틱장애가 있는 아이의 30에서 50%는 ADHD를 가지고 있다는 보고가 있을 만큼 두 질환은 연관이 깊습니다. 추정하는 학설에 따르면 뇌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과잉 활성화되면 틱이 나타나고 부족하게 되면 ADHD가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따라서 도파민이 과잉 활성화된 틱을 치료하기 위해서 정신과 약물을 투여했을 때 도파민이 부족해져 부작용으로 ADHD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반대로 ADHD를 치료하기 위해서 도파민을 과잉 활성화시키면 부작용으로 틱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 임상적으로 확인이 됩니다. 틱장애 아동들도 지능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학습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틱장애를 가진 아동의 약 50%에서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가 있고 약 40%는 강박증이 있다는 사실과 관련이 있습니다. ADHD나 강박장애를 동반하고 있다면 학습에 집중을 하는 것은 더욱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틱이라고 하는 용어는 서양의학에서 들어와서 사용하고 있지만 틱장애가 최근에 생긴 병인 것은 아닙니다. 한의학 의서에는 틱 증상과 관련된 용어들이 여러 군데 언급되어 있습니다. 근척 육순, 목차, 매기, 신음 등과 같은 용어는 운동틱이나 음성틱의 증상을 구체적으로 표현한 것인데요. 한의학적 치료에 있어서는 틱 증상의 양상과 함께 대소변 상태, 수면 상태, 한열의 상태 등 신체 전반적인 증상들을 평가하여 변증이라는 과정을 거쳐 개인별 맞춤 처방을 하게 됩니다. 틱 증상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처방으로는 억간산, 시호가 연골모려탕, 시호계지탕, 작약감초탕, 감맥대조탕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처방들은 신경 흥분을 억제하고 근육의 경련, 과긴장, 감정의 흥분을 가라앉히는 효능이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전체 의사 중에 83%가 한약 처방 경험이 있고 양약의 부작용을 줄이기 위해서 한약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서 이러한 한약의 치료 효과에 대해서 많은 논문으로 이미 검증되어 있습니다. 몸을 살려서 두뇌를 편안하게 하는 것이 한의학 치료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